안녕하세요. 구리구리TV의 구리구리 개구리입니다. 네, 오늘은 저 혼자서 그냥 랜덤무기 전쟁을 리뷰할 건데요. 네, 오늘은 그냥 저 혼자 할게요. 클스님과 시간이 안 돼서 그냥 이번엔 안 하려고요. 는 뻥이에요. 칼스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시카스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근데 요즘은 제가 옛날에는 칼스님 TV로 좀 많은 고매물로 나왔는데
안녕하세요. 네. 지금은 제가
요즘은 지금 제 TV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야호!
유후!
자, 이거는 다 설명해 주세요. 어떻게 하는 건지.
네, 일단 이 게임은 랜덤 무기 전쟁입니다.
네.
하지만 핵입니다. 여기 보시면 능력 뽑기라는 게 있습니다.
140이라니요. 네. 네.
한 사람당 두 개씩 뽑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제가 먼저, 아, 가위바위보.
저부터 할게요.
아. 아, 네, 네, 네.
지금
네, 먼저 해주세요.
솔직히 템 털기 없어요.
당연하죠. 야호. 저는 과연 뭐가 나올까요? 자, 이제 됐나요?
네, 저는 이제 나왔습니다.
네.
자, 이제 솔직히 두 개 뽑았는지 보여줘야 됩니다, 저희는. 아니요, 저희 어차피 색깔 공개할 거잖아요.
아, 네. 저는 주황이랑,
자, 이렇게 나오세요. 이렇게 보세요.
전 주황이랑 이렇게 됐습니다. 어? 어디였지? 아, 손했다.
님 찐따예요? 죄송합니다. 농담이고요. 솔직히 일단 저부터 일단 부시는 거 보세요.
네.
솔직히.
네, 알겠습니다.
와, 아니 솔직히 제가 부시시면은 아니, 아 진짜 일단 제 건 보지 마시고.
오, 이거 홈런픽이네. 네, 이제 제가 뽑을게요.
아니죠. 그래요.
저는 일단 주황색을 먼저 뽑도록 합시다. 탱, 응? 뭐 하시는 거예요?
뭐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뭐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저 때리지 마세요.
뭐요?
지금 뭐 하시는 건지. 왜 저를 때리는 건지.
뭐요?
자, 이제 네?
저 이제 저죠? 저 이제 빨간색 양털이 어딨어요? 여기 있네요.
뒤에. 와, 좋은 거 나오시면 망하니.
하.
예, 전가요? 저는 보라색 같습니다.
저 원펀맨 나왔어요.
<laughs> 원펀맨은, 광란에, 잠깐만요, 광란이요? 광란이면 이거 그건데요?
이거 예토전진술은 이번엔 진짜 있다요.
네. 근데 제가 뽑은 거 있잖아요. 광란인데요. 이 광란 시리즈가 양코대전, 어? 지도다. 어, 지도다. 진짜 지도다.
근데 이제 예토전진술 있기로 하죠?
짱 좋아. 네, 그렇죠.
근데 여기가 어디가 시합하는 맵이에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제가 금방.
그러니까 어디가 시합하는 맵이냐고요?
아, 기다려보세요. 자, 이게 어딨어?
와, 이렇게 템 털고 있죠? 왜 템 털고 있죠?
아, 제 건데요? 제 건 지금, 안 털고 있는데요?
왜 템 털고 있죠? 여러분! 템 털었어요, 이 새끼.
뭔 소리예요? 아니, 나 이거 하고 있어. 봐봐. 나 이거 어떻게, 이거 줄정하고 있어.
사이야. 네, 일단은, 아, 맞다. 제가 제작자의 설명을 안 했네요.
아,
네.
제작도 설명 좀.
제작자.
와띵, 아, 양잉팀을 좀 따라온 것 같습니다. 디렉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왕띠입니다. 오늘도 랜덤 무기 전쟁으로 만나봤네요. 일단 여러분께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죄송한 이유는 맨날 랜덤 무기 전쟁만 올려서 죄송합니다. 다음번에는 한번 탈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하며 다음번에 만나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아니, 이런 사람들은 여기서
여기 내려가는 곳입니다. 아, 으아, 내려가는 건 여기서 싸우는 겁니다.
저 솔직히 너무 좋은데요?
저도 좋아요. 밑에서 싸우는 거예요.
어쩌라고요.
자, 준비되셨나요? 전 준비가 됐습니다.
원펀치 일회용.
일회용 원펀맨이에요.
자, 나가기 없기 준비 시작.
자, 준비.
포션 없죠.
아, 저 무슨 포션밖에 없어요. 이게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계속 때리기. 응? 뭐지? 뭐였죠?
일회용 2000, 일회용 2000, 원펀 펀치.
아, 솔직히 이거 다시 하시. <laughs> 원펀맨 핵사기네? 했다.
에토정생술 바로 갈까요?
네, 근데 제 거 아이템을 왜 다 가져가세요?
아니, 이겼으니까 가죠. 님은, 아니.
아, 그럼 저 다 죽여주세요. 저 한 대 때리면 제가 죽나요?
아니, 그러면요. 그럼 저도 같이 뒤지죠.
아니요, 그냥 저만 죽여주세요. 제가 새로운 거 하나, 두 개만 뽑고 갈게요. 저 빨리 죽여주세요.
왜 두 개, 아, 그래요?
아, 더 때려요. 날 죽여달라고. 근데 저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했다. 피 감사.
솔직히 님 걸로 저 두 개 뽑는 거 보여주세요.
네, 자, 일단 먼저 여기서 두 개를 뽑겠습니다. 먼저 일단 하나는 파랭이가 떴고요. 하나는 됐죠?
이게 추추바야. 탱크보이하고
아니, 두 개만 뽑으면 되네.
에토전쟁도 저도 지금 한번 에토전쟁도 있습니다.
근데 그럼 두 개가 끝인데요? 아, 이거!
아, 그게 에토전쟁입니다.
누르면 이거. 야, 이게 그거 새로운, 이게 더 좋은 거. 님이 한 번 이기셨으니까 더 좋은 거 쓰세요.
아니야, 그냥 일단 빨리 그런 거 안 가져가도 되잖아, 솔직히 불은.
아, 솔직히 빨리 진짜. 나 이제 드디어 도끼 무기가, 오. 토르야?
응. 탱커의 에너지 드링크. 잠만요, 아직 아니에요. 솔직히 때리시는 분 인성 존나 뒤집니다.
아, 무섭네.
불 번개불. 우르르 꽝꽝꽝.
자, 준비.
내려가고요. 달려주세요.
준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하이야, 두이야, 셋, 넷. 또. 다 됐습니다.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저 님이 안 보여요.
아, 저 보여요. 여기.
준비.
시작.
엄청 약한 펀치.
어? 저 설마 그거예요? 아, 안 아프네. 아! 어, 뭐야? 왜 안 되지? 내구성 만이다. 내구성 만 도끼. 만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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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도끼. 도끼 아파요?
아니요, 전혀요.
안 아프죠?
개새끼야.
<laughs> 불 다 맞으시네.
솔직히 템 뭐예요, 님?
저요? 토르 떴어요. 토르가 햇살이네, 이건 번개불. 이 물에 있을 때 막 치고, 님 갑옷 뽑아남.
어?
님 갑옷 뽑아남.
어디?
갑옷 뽑아놨어.
깨졌다고?
일회용.
진짜로!
아, 하자, 하자.
2,400원이래. 와.
연이가 까줄게 그거.
아빠가 3,000원밖에 안 들고 왔잖아.
우와, 우와, 어, 뭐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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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가둔 보아구슬! 보아구슬! 아.
아니, 솔직히 아니죠. 좀 이게 밀치기 뭉개 쓰지 마요, 저 제발.
아, 저 이거밖에 무기가 좋은 게 없는데. 이거 진짜 솔직히, 그냥 내구성 많이 날 수도 없어, 이건.
이거 밀치기잖아요.
이건 밀치기가 아니에요. 그냥 내구성 많이, 많이 해요. 아. 살짝. 그럼 이거는 화둔 불 질르는 불, 이렇게 해서. 제가 안 아프죠, 도끼?
아픈데요?
아파요?
2개 남았어요, 비.
두 개 단 거 아니에요?
아니야, 엄마가 알아내지 못해서.
자. 빵야.
네, 나는 아니까
밀치기 쓰시네.
아, 미안, 미안, 미안.
나도 얘 알잖아.
아.
근데 엄마가 너를 모를걸?
자. 자. 아.
나 너네 엄마 보신 거 같아.
자.
그 약간
이제 예토전쟁술로 그러면, 저도 이제 한번 이겼으니까 예토전쟁술로 이제 하죠.
네. 네. 네.
솔직히 저는 이겼으니까 템 다 버릴래요. 저는 그냥 드시지 마세요.
아, 그냥 여기다 다 버리세요. 여기다. 불 있어요.
드시실 거잖아요.
네.
드실 거니까 안 버릴래요.
아, 알겠습니다. 아, 여기 불에다 버려.
님 저 보지 마요. 진짜죠?
네. 여기다 버리세요.
황금에 있는 게 만약에 없으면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오, 다행이다. 야,
님 저 가질 거죠?
네?
형아,
어디서 하는지 모르는데? 이거 불에 부르면 다 타요.
안녕.
아니, 그냥 불에다 아이템을 던지세요.
잠깐만. 왜? 뭐해, 형아? 이거 서바이벌이야?
방송 찍고 있다.
님 다 먹고 있죠, 솔까?
안 먹고 있는데요? 불 때워야지.
님 왜 다 먹어요?
저 안 먹었는데요? 봐봐요. 진짜 없어요.
아니, 왜 이렇게 많은데.
저는 불 때워야지, 불 때워.
님 그냥 저 자살할래요. 저 때려주세요, 그냥.
그냥 여기 안에 계속 불에 있으세요. 아, 그냥 갑옷 벗고, 갑옷 벗고, 갑옷 벗고. 되잖아요. 갑옷을 왜 껴요?
배터리 매우 부족이라는데요, 저?
그러면 이거 그냥 막판으로 이거 빨리 끝내죠. 저 진짜 안 먹겠습니다.
저의 투전쟁을 못할 듯. 그러면 그냥 제가 이긴 걸로 할래요?
네?
아이씨, 사망했네. 잠만요, 그냥 할게요.
사라졌어요. 네, 전부 다 없앴어요. 자, 황금색 먹고 오세요. 황금색이 뭐 있는지 같이 봐도 되나요?
<clears throat>
안 되죠? 알겠습니다. 꽝.
스킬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사기야? 소리에 번개, 이게 내구성이 많이 와가지고 절대 안 달아. 이거 사기야. 핵사기 무기. 도류의 망치. 꽝꽝꽝. 꽝꽝꽝. 아, 맞다. 우선, 던지시면 안 되죠? 아, 무한이에요? 저 데미지 안 받아요. 이렇게 하면 데미지 받나?
눈덩이어서?
네. 눈에 짱돌 넣어도 저 안 맞아요. 그걸 때리세요.
아, 때려야 되는 건데?
아.
이게 짱구 엄마거든, 이게.
<laughs>
진짜예요, 구라 아니에요.
어디요?
아, 짱구야 놀자예요.
<laughs> 짱구야 놀자. 도배망치 우르르 꽝꽝꽝.
제가 더 센데요?
네, 밀치기 몇이에요?
잠깐만요, 오지 말아봐.
밀치기 몇이에요?
다 곱하기예요.
밀치기 10?
곱하기라니까? 무제한?
아, 곱하기라고요?
네.
어디요? 어떻게 돼 있어요? X자로요?
네.
그럼 X자가 밀치기 10이에요. 흐짜! 흐짜!
나는 갑바가석이라니까.
이거, 아.
나는 갑바가석이니까. 어!
아, 다 썼어, 다 썼어, 다 썼어, 많이 다 썼어, 다 썼어, 다 썼어, 다 썼어, 아, 다 썼어, 다 썼어, 다 썼어, 다 썼어. 좀 낚였어. 아, 제가.
야, 그냥 내가 한번 애조전쟁 소리도 있게 하니까 그냥 내가 이겼다 하려고 그냥 끝낼까요? 저 배터리도 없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클렌징 방송으로.
근데 저도 그 무기 한번 써볼래요.
싫어요.
아, 네.
자, 어디서 저 짱구무기를. 근데 불로 저희 좀 화나게 해주시오.
아, 알겠습니다. 빠빠빠빠.
아니면 그냥 뒤지요. 아니, 여기 일로 오세요. 아니, 좀 빨리 하세요.
아, 님이 메인인데?
그러니까 좀 이따 오세요. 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셨습니까? 그 좋아하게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엄지손가락 올려주세요.
빠이요.
우리 함께 뒤져봅시다. 안녕히 계세요.